안녕하세요. 파토미야 개책의 팝피입니다.
오늘은 건축, 건축대회 투 할 겁니다.
투. 진짜 점토가 예쁘다.
재미있게 봐주세요.
그 전에서는
그리고 누가 잘했, 누가 잘했나?
댓글.
댓글로 달아주세요.
댓글이 필요해. 댓글 필요해. 그건 심사위원을 미니돌고래로 하죠.
미니돌고래님이요?
네.
성격 까다로운 미니돌고래님이요?
네.
네. 알겠습니다.
싫으신가요?
아니요.
미니돌고래한테 일러야지.
안 돼!
어차피. 아, 진짜 나 진짜 못 만들겠다. 와, 이거 완전 못 만들었다.
아, 왜 여기에 사다리를.
완전 핵지구야, 핵지구. 핵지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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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지구. 이거 테러 껴서 어떤 게 더 잘 만들었는지 해볼게요. 미파님은 테러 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. 밖에. 완전 예뻐, 완전 예뻐. 잠깐만, 미파님 걸.
저게 예쁘다고요?
미, 제 거 봐봐요, 겉에 부분. 제 거 봐봐요.
네?
제 거 봐봐요, 밑에 부분.
네.
아, 맞아, 맞아. 이상하죠, 제 거.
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이제 화가 납니다. 자, 이상하다고요? 자기 집 만드는 거예요? 아니구나.
자기 집이란요.
이 층 집 만들기.
이 층 집 만들기였잖아요.
계단은 오는 게 좋아요, 사다리보다. 운동이, 운동이 좋으니까. 하.
그러니까 사다리 저가 해놨잖아요.
계단으로 하라니까.
왜?
계단이 좋다고요, 계단이. 언제 제가. <laughs> 참 이상하신 분인데?
어, 그 크리스마스로 보면 되게 예쁘네?
네. 예쁘죠, 예쁘죠? 완전 예쁘죠?
그렇게까지는 아니고.
이 사람이 진짜. 아, 진짜. 때리고 싶어. 손아, 가라! 저 사람을 때려라!
안 때려라.
다이아검 들어, 다이아검 들어.
싫어.
우리 싸움 전쟁이야.
아니야. 싸움 전쟁 아니야. 건축하는 길로 했잖아. 에휴. 저런 소리가 들리네요.
오, 진짜, 나 진짜 잘했다. 진짜, 진짜, 진짜. 너무 잘했어.
나도 잘한 것 같은데.
뭐래. 진짜 못했구만.
뭔 소리야.
근데 진짜 크리스마스 끼고 하면 바깥에 가서 잘한 것 같아요. 뭐, 그래도.
저 거야?
아니요, 제 거요. 근데 그걸 빼고 하면 진짜 이상해요.
아유.
그래서 테러 끼고 하는 게 나아요.
랄랄. 솔라님은 무슨 일로? 같이 놀고 싶어.
아, 네. 그래요?
그래서 팔룡이.
좀 나갔다 들어와 주시... 이 기가, 기밤 진짜 예쁘다.
기반함? 오, 오, 좀 벌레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쁘긴 이쁘네.
제 거, 당신 걸로 볼래요.
네?
제 거 봐봐요, 제 거.
그래도 이쁘네.
근데 너무 어둡다. 침침해, 침침해.
침침침침. 그럴 때는 바닥 랜턴을 딱 해주면
바다랜던이 뭘까요?
제일 비싼 거. <laughs>
에휴, 제일 비싼 것도 모르고. 에휴.
제일 비싼 게 다이아. 다이아 아니에요?
신호기 아니에요?
신호기? 신호기. 신호기일지도.
근데 신호기를 어떻게 구하냐? 신호기는 뭐 불 나오는 거에서 유, 유리만 낀 것 같아요. 그쵸? 저희 집에 벌레가 나오거든요.
네. 언니, 같이 놀자.
사, 십 분만 기다려요. 십 분만. 음,
나가 있어봐.
그땐 몰랐다.
그런데 동생이 십 분을 알, 알겠네.
에휴.
그러면 솔라님은 그 알죠?
네. 뭐요?
시계.
네, 거의 알죠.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. 에휴, 유튜브 찍는 것도 모르나.
자, 이제 여기를 꾸며줘야 되겠죠? 그럼 일단 바닥을 갈아야 되겠어. 이땐 몰랐다. 얼마나, 얼마나 이상할 건지. 그땐 몰랐다. 이상할지.
미파님이 이사 간대.
그래서 자주, 자주 그 팝도미, 아니,
오케이, 좋았어. 너무 예뻐요, 너무 예뻐요, 너무너무 예뻐요. 안 돼, 안 돼, 꺼졌어.
약간,
오케이, 가려져.
약간 슬퍼하던.
가려져야 돼. 가려져, 가려져, 가려져.
텍스, 텍스처 끼고, 끼고 할 거라고요?
네, 저는요.
그러면? 저도요, 그러면.
나갈, 나갈 거예요?
아니요? 왜 나가요?
텍스처 끼고 적어보면 진짜 예쁘다요.
바닥을 좀 무늬로 해야 되겠어.
미파님, 미파님이 막 그때 저번에 속였을 때 기분 어떻어요?
왜요? 뭘 속였을 때요?
뭐 어떤 건 아니고 저 언젠간 속였었잖아요. 언젠간 속였었잖아요.
응.
그냥 몰카 찍고 이런 거
응.
그때 기분 어땠어요? 제가 한 번도 더 하고 싶은데 언젠가는.
모르죠.
네, 울면 안 돼요.
왜 울어요?
진짜 놀랄만한 거예요. 근데 언제 할 건지는 몰라요.
언제 할 건지를 알려주면 안 되죠.
네. 청장 들어갑니다. 딴딴 따라단 딴딴따란.
딱 분위기, <laughs> 분위기 맞춰서 딱 메시지가 왔네.
하, 정말 재밌네. 예쁘게 예쁘게 어 예쁘게 예쁘게. 음, 좋아 좋아.
응, 좋아, 좋아, 좋아.
음, 허전한데 왠지.
좋다며요.
내가 언제 좋다고 했어요?
좋아, 좋아 이랬잖아요.
언제요? 이놈이 진짜? 이 사람이 생사람 잡네. 생사람 잡아. 경찰서한테 신고할 거야.
그런 걸로 신고를. 냉장고 만들었고.
냉장고 어떻게 만들어요? 아, 맞아 맞아.
발사기.
냉장고 이렇게 만들지? 저는 그렇게 기발한 냉장고 만들 수 있어요. 이파님 테스터 꼈어요?
텍스처 안 꼈는데요?
왜 안 껴요?
그냥요.
좋아요 좋아요.
마을 주민 생성할까? 집주인이라고?
안 돼요. 돌아다녀요.
묶어놓으면 되잖아요.
빵도 냉장고에 넣어.
진짜 좋다. 이거 진짜 잘했다. 누가 뭐래도 잘했다. 이제 안에, 안에만 잘 꾸미면 되는. 텍스처 끌 수 있나 여기서?
못 낄걸요? 이땐 몰랐다.
나 이거 하고 싶은데.
그런데 그때 나이 공개했었나?
아니요, 그거 삭제했어요.
아, 그래요?
하, 그때 몰랐다. 배고프다. <laughs>
배고파.
안 돼.
물 이렇게 이렇게 하고.
안 돼!
뭐가 안 된대.
안 돼! 다음에 잘한 거 보면 안 돼. 음, 진짜 잘했다. 아, 맞다. 나 이 층 지워야지. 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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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이 주제가 이 층이었는데.
자기가 뽑아놓고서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하지만 나는 이 층 찍을 밖에다 지을 거예요.
물을 염색. 물을 염색했습니다.
염색하지 말아요.
왜요?
여긴 염색 금지입니다.
뭔 소리예요?
규칙이에요.
뭔 소리예요? 그런 말 없었잖아요.
규칙이에요. 있는데 지금
아.
이 층 집이라고 했죠. 뭐 그딴 것쯤이야. 바로 만들면 되지. 십 분 지났나 지금? 네, 다음에 봐요.